광명 우승급 제10경주가 출발했습니다. 광명 우승급 제10경주 책임선두 4번 김영석 선수, 이어서 바깥쪽으로 5번의 유성희 선수와 1번의 조용현 선수, 2번 장우준 뒤로 7번의 이정석 선수, 그리고 3번의 한상진 선수 뒤로 6번의 주병환 선수입니다. 일찌감치 5번의 류성희 선수가 4번 앞쪽으로 자리 잡기 시도하고 있습니다. 선두 자리 요구하고 있는 5번의 류성희 선수, 과연 4번의 김영석 선수가 자리를 열어줄지. 아직까지는 선두 자리 열어주지 않고 있는 4번의 김영석, 계속해서 5번의 류성희 선수는 앞쪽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 외선 타는 선수는 3번의 한상진 선수와 7번의 이정석 선수입니다. 5번, 3번, 7번 선수 뒤쪽에서 있다가 앞쪽으로 올라왔고 7번의 이정석 선수는 결국 뒤로 빠졌습니다. 3번의 한상진 선수가 4번 뒤로 들어갔고 끝까지 4번의 김영석 선수가 5번의 류성희 선수를 인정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요구하고 있지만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5번의 류성희, 이제서야 선두가 된 5번 류성희 선수입니다. 그러자 1번 조용현이 올라와서 5번 뒷자리를 잡고, 그리고 2번과 6번이 외선 타면서 앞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선두가 된 5번의 류성희 선수는 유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 있는 1번의 조용현 선수, 인천에서 개인적으로 훈련하고 있는 상황. 뒤쪽에 있는 2번의 장우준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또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마크 2착 입상 기록이 있는 2번 장우준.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 6번의 주병환 선수가 마크 3착, 그리고 7번의 이정석 선수가 저치기로 또 승리 가져가면서 어제 경주에서 1승을 가져갔습니다. 현재 앞선에서 뒤쪽의 선수들을 견제하고 있는 상황. 바깥쪽으로 1번의 조용현, 안쪽으로 2번의 장우준 선수가 뒤쪽 선수들을 견제했습니다. 이제 타종선을 통과. 1번의 조용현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뒤따라가는 건 2번 장우준입니다. 1번과 2번 그리고 뒤쪽에 6번, 7번, 4번, 5번, 3번 순입니다. 1번의 조용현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에 2번 장우준 선수, 이어서 6번 주병환, 이때 바깥쪽으로 7번의 이정석이 나오지만 앞쪽에 선수가 많습니다. 1번과 2번 그리고 6번, 4번, 7번의 이정석 선수가 속도를 내지만 2번의 장우준과 1번의 조용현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2번, 7번, 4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어제 경주에서는 2착을 기록했지만 오늘 경주에서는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이번에 장우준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